요즘 오징어게임 시즌투 핫하잖아요. 게임이 나왔다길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번호 봐. 이. 어? 이런 번호 얻기 쉽지 않아. 번호 못 받구나? 팀을 선택하세요. 아, 가드가 될 수 있고 플레이어가 될 수 있네? 일단은 플레이어로 한번. 아, 됐다 됐다. 아, 문을 통과하여 사진을 찍으세요. 여기로 건너뛰기? 잘 나왔나? 다음 위로 올라가면 되나요? 아, 다음 게임 모드까지 계단을 올라가세요. 달려. 밀지 맙시다 여러분. 어? 이럴 때일수록 서로 으쌰으쌰 해야죠. 밀지 마세요. 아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구나. 이거 쉽지. 이거는 뭐 할 수 있는데. 어? 가드가 세 명밖에 없어? 아니 여러분들 이거 같이 다골 치면 이길 것 같은데? 지금 죽으면은 에바지. 멈춰. 아, 근데 쟤네 왜 이렇게 빨라? 우사인 볼트? 어? 나 왜, 왜 이렇게 느려? 아, 원래 주인공은 제일 늦게 들어가야 돼. 알죠? 나 카메라 주목받고 싶은데 약간. 아... 이번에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들. 아시겠죠? 저 들어갈 거예요. 와, 방금 뭐야 이거. 응? 아, 빨리 오시라고요. 아, 언제까지 할 거야. 아, 가드들이 시체 회수하네? 뭔 재미로 하는 거야 가드? 아, 유리제작자 개못생김. 몇 명, 몇 명 남았어요? 누적상금 알려주세요 빨리. 아? 빨리 누적상금 알려달라고. 누적상금 이거 뭐야 이거. 어, 뭐야 누적상금 뭐야 이거. 묘, 묘지인가봐. 돈 쌓인다. 사십사 달러면 얼마야? 천 원. 사만 사, 오만 원? 아니, 목숨 걸고 하는 게임에서 오만 원이야? 에반데. 실제로 주나? 그럼 인정. 에휴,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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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조용히 가라고요? 네. 아니 뭐 시끄럽게 갈 수도 있는 거 아님? 어? 오케이, 이거 팀 잘 골라야 돼 이거. 팀 어디서 고르지? 여긴가? 키라 어딨어? 키라. 키라 어딨어? 어, 얘, 얘도 세 보이는데? 어, 키라 키라. 전 시즌 우승자야. 한 명! 선착순 한 명! 일로 오세요 일로. 저희 잘해요. 저희 잘한다고요. 어, 일로 오라고요. 어. 아, 찼어 찼어. 오지마 이제. 어? 시건방진. 또 딱지 하고 싶다. 딱지가 제일 쉬워 보이는데. 어, 근데 저긴 두 명이서 하는데? 저래도 되는 거임? 와. 음, 얼타고 있는데? 그니까 우리 팀 하자니까 진짜 꼴 좋다. 응? 에휴, 시간 다 돼가는데 어느 세월에 할래? 어? 어느 세월에 할, 할 거야? 응? 어, 어, 키라. 우리 끝, 나가서 끝나면 나가서 술 한잔 하자. 어? 오케이. 하나, 둘, 하나, 둘. 나니? 지금! 아, 죄송. 지금! 원래 일 트는 그냥 하는 거야. 알죠? 원, 투, 원, 투, 원, 투. 외국인도 있을 수 있어. 원, 투. 어, 믿을게요. 빨강, 빨강, 파랑, 파랑, 별, 별, 빨강, 빨강, 파랑, 파랑. 아니, 요거잖아, 빨강. 에? 큰일 났다, 이거. 별 여기! 그치? 어, 그래도 막 아무거나 하는 전략 나쁘지 않아? 나이스. 고민하는 것보다 저렇게 빨리 하는 게 나아, 그냥. 기억 못할 거면. 키라 보여줘. 어? 너 전 시즌 우승자잖아. 방금 뭐야? 방금 좀 당황할 뻔했어. 긴장하지 마. 어? 오케이, 우리 끝났다, 이제. 저긴 아직도 이 단계야? 와, 뭐 하는 거야.
우후! 우린 벌써 통과했는데 아직도 하고 있네, 여긴. 솔직히 타이머 한 일 분이면 충분해, 이거. 언제까지 할 거야? 사람들 다 기다리게. 오케이. 금액 상금 상금 얼마야 이제? 어? 한 백 달러는 돼야지 기본적으로. 백 달러? How much? 구십육 달러밖에 안 돼? 아, 한 판 더 해. 한 판 더. 한 판 더 하죠, 여러분들. 이대로 집 가면은 빚 못 갚아, 이거. 알죠? 앞으로 모이세요. 바로 열어주세요. 우후! 둥글게 둥글게 한 편 하실 분. 같은 팀 하실 분, 같은 팀. 어? 같은 팀 할래? 나 무조건 키라 보고 따라가, 그냥. 키라 보고 따라가. 얘 많이 이겨봤어. 여기 있어. 오케이. 아, 키라 너무 멀어. 에... 돌려주세요. 둥글게 둥글게 둥글둥글 돌아가며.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 두 명 두 명 들어와. One more one more. Nice, 들어와. Nice. Good. Nice. 잘 생각했어. 응? 잘했어. 이렇게 하는 거야 앞으로. 알았어? 오케이. 두 라운드만 더 하면 돼. 일로 들어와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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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나이스. 문 닫아야. <gasps> 나이스. <laughs> 어? 빙빙 돌아 이거. 누구 죽었는지 한번 보자. 그래 얘들아, 나만 믿고 따라와 이거. 알았어? 바로 앞에 방 간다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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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나이스. <laughs> 어? 나이스. 어? 우리 아까 같은 팀이었잖아. <laughs> 나이스. 오케이. 같이 우승해서 나가서 술 한잔 하자. 나이스. 오케이. 상금 얼마야 이제? 어? 이백 달러는 돼야지. 반이, 반이 죽은 것 같은데. 응? 얼마야? 아! 한 판 더. 한 판 더 해야지 이거. 어? 한 판 더 갑시다. 다음 게임 뭐지? 이번에는 팀운빨이 아니라 약간 내 실력발로 할 수 있는 그런 게임 나왔으면 좋겠는데. 응? 하, 나니까 여기까지 살았지. 웬만해서는 여, 여기 못 버텨 이거. 이런데 들어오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. 아시겠죠? 아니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? 전쟁의 터그? 이거 뭐지? 키라 가는 대로 가. 얘 키라야? 여기로 가. 엑스디, 엑스디 어딨어 엑스디. 아, 엑스디 거기서 뭐해? 일로 오라고. 어? <laughs> 아니 잠깐만. 아니 쟤는 왜 이렇게 잘해? 아! 아... 아, 운빨. 운빨 게임이네. 확실히 오징어 게임은 웬만해선 죽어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은 이런 게임 하지 마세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